지금부터 우리는 순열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볼게요. 순열. 어? 순열. 자, 첫 번째. 어, 자, 이 순열이 뭐냐면 순서가 있는 나열의 줄임말이에요. 순서가 있는 나열이에요. 나열이야. 뭔가 지금 뭔가 펼치긴 하는데 나열하긴 하는데 순서가 있대요. 그럼 순서가 없는 것도 있나요? 네, 순서가 없는 것도 있어요. 일단 우리는 순서가 있는 것부터 한번 해보죠. 자, 예를 좀 만들어 볼게요. 예, 예제. 자, 이 예제 잘 보세요. 이 예제. 사람이 A가 있고 B가 있고 사람이 C가 있어. 서로 다른 거죠. 이런 사람들이 지금부터 놀이동산에 갈 거예요. 놀이동산. 너무 신나가지고 아, 제가 먼저 갈 거예요. 제가 먼저 갈 거예요. 막 신났어, 신났어. 자, 그래서 담임인 저 장우엽은 아, 얘네 어떻게 세우지? 미치겠네. 아, A 너부터 가. B 너 좀 그 다음 가. C 너 그 다음에 가. 아, 이거 성격 좀 C가 좀 까칠한데, 아, C 가운데 넣어주자. A 너부터 가고 C부터 가고 B부터 가고. 아, 이러면 또 B가 짜증나겠지. 아, B 처음부터 보내겠다. B 먼저 가고 C 그 다음 C 나중에. 자, B 먼저 C 가운데 A 나중에. C 먼저 A, B 그리고 C, B, A 어때요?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있죠? 서로 의미가 다 다르죠? 이렇게 서로 순서에 의미가 있다. 이걸 우리는 지금부터 줄여서 앞으로 순열이라 할 거예요. 순열. 그럼 답은 뭐냐면 A, B, C가 놀이동산에 갈 때 몇 가지 경우의 수로 보낼 수 있냐? 답은 여섯 가지. 이렇게 푸는 거야. 다 노가다 풀었네요. 다 노가다로 푸는 거예요. 선생님, 노가다로 풀지 않는 방법이 있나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있어요. 자, 지금부터 이걸 뭐라 쓸 거냐면 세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서, 뽑아서 순서 있게 순열로 보내겠다. P라고 해서 이를 앞으로 삼 피 삼이라 쓸 거예요. 이 상황을. 좀 이해가요? 아, 무슨 뜻이에요? 만약에 또 예를 좀 만들어 볼까? 이번에는 A, B, C, D에서 세 명만 지금부터 순서가 있게 뽑을 거야. 순서가 뭐냐? 순서가 뭐냐? 순서가 있게 뽑을 거야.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지금부터 사 대문자 피 삼 쓸 거예요. 사 피 삼 틀려. 첨자로 작게 사 피 삼 이렇게 써야 돼요. 크게 쓰면 틀린다. 숫자는. P는 대문자야. 앞으로 이렇게 쓸 거야.
그럼 이해가죠? 다섯 명이 있어요. 세 명 뽑을 거예요. 오, 피, 삼 쓰면 되겠지. 근데 얘들은 어떻게 계산을 하냐? 계산을 하냐? 삼부터 세 개야. 삼부터 차례대로 자연수만 뽑아서 일까지 세 개, 육 되겠네. 어, 육, 아까 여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딱 맞죠? 자, 얘는요, 사부터 한 개도 빠짐없이 삼까지가 아니고 세 개야, 세 개. 어, 그럼 끝났네. 또 예제 한번 해볼까? 십, 피, 오 있나요? 아, 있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되겠어. 시험 볼 때는 당연히 다 풀어서 써줘야 돼. 다, 답을 계산을 해줘야 돼. 이거 알겠어요? 이해 가요? 어렵지 않지? 어렵지 않죠? 자, 또 하나 해보자. 자, 어떤 건 또 전달하고 싶냐면, 자, 지금부터 오, 피, 오. 아, 이거 뭐였나? 다시 복습해볼까? 오, 사, 삼, 이, 일. 이거네. 아, 귀찮아. 오, 피, 오도 귀찮대, 수학자들이. 오, 느낌표 이렇게 쓰겠대. 오 느낌표. 그리고 읽을 때는 오 factorial 이라고 읽고요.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오팩 이렇게 합시다. 오 factori, factorial, factorial 이라고 읽고요. 우리는 그냥 오팩 이렇게 읽을게요. 그러면, 그러면 뭐 칠 팩 있겠죠? 아, 있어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곱하는 거야. 다 곱해야 돼. 자, 근데 우리 미안해, 선생님 진짜 미안한데 이거 하나만 받아들입시다. 영 팩 있어요. 영, 영 팩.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 같지 않아요? 영부터 어떻게 빠짐없이 일까지 곱해요? 어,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하지만 이거를 인정하지 않으면 저기 뒤에서 다 수가 틀린데, 자, 미안한데 증명 없이 하나 받아들입시다. 얘는 일이야, 일. 숫자 일. 아, 일 팩은요? 아, 당연히 일이죠. 일 팩은 당연히 일이지. 자, 영 팩, 미안해, 진짜 미안해. 이거 하나만 받아들이자. 영 팩은 일이야. 영 팩, 영 팩, factorial. 이는 일이야, 일. 알겠죠? <laughs> 자, 어렵지 않죠? 이 순열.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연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겠죠, 당연히. 뭐, 이런 게 뭐, 이거 뭐가 중요해? 누구나 풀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얘는? 당연히, 이거 초딩도 풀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이거를, 아, 여기서 아까, 어, 이렇게 다 노가다를 찾는 거, 또는 삼, 이, 일 이렇게 쓰는 거, 이거 좀 이따 연습해 봅시다. 사, 삼, 이 쓰는, 무슨 말이에요? 어, 이따 연습합시다. 어쨌든 순열 이렇게 얘기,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순열의 변형식이 돼, 변형식. 자, 순열의 변형식이 있는데요. 그냥 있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세요. 자, 역시 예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오, 피, 삼 이런 거 있대요. 우리가 배웠던 그대로 써볼까? 자, 이건데 지금부터 얘를, 얘를 변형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현재 얘가요, 일분의 오, 사, 삼 괜찮죠? 여기에다가 지금부터 끝까지 마저 곱할게. 그럼 여기도요, 이 곱하기 일 곱할게요. 그러면 얘는 분자는 오 팩 됐고요. 분자는 이 팩 된 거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대. 오케이? 아, 왜 바꿔요? 나도 몰라. 수학대로 바꾸겠대. 근데 우린 뭐 누가 이렇게 풀어? 그냥 이렇게 풀면 끝나죠. 그죠? 자, 이걸 지금부터 일반화 시키면 보통 엔피알 쓰는데요. 자, 잘 봐봐. 여기에서 자, 이게 오가 나왔죠? 요 오 똑같죠? 그럼 얘가요, 또 오란다. 얘가요, n팩 됐고요. 요 이는요, 오에서 삼 뺀 거잖아요. 그래서 n 빼기 r factorial 이렇게 하겠대요. 뭐 외우지 말고 그냥 그 정도 이따 받아들이고요. 시험 볼 때 우리 만들 수 있잖아요. 이거 뭐 어려워? 저도 지금 안 보고 썼어요. 자, 특별히 뭐 달달달 외우지 맙시다. 외우지 맙시다. 자, 여기서 지금부터요, 뭐 하고 싶냐면 이거 하나만 좀 해볼까? 오 피 영 해볼게요. 아, 얘는 뭘까? 요 식에 넣어보죠. 얘는요, 오 팩이죠. 오 빼기 R 이거죠. 분모 분자 똑같죠? 일이네요. 그래서 끝에가 영으로 끝나면 다 일이야. 자, 진짜 미안한데 이거 두 가지 좀 받아드릴게요. 자, 두 가지 좀 받아드릴게. 오 피 영 얘는 일이야. 칠 피 영 얘도 일이야. 아까 미안하다고 얘기했죠. 선생님 일이 영 factorial 얘도 일이야. 이렇게 해서 어, 순열에서요. 자, 이렇게 영 나왔어. 영 나왔어. 영 나왔어. 진짜 다행히 다 일이야. 다 일이야. 나중에 이런 거 할 거예요. 나중에 오 씨 영 할 거야. 얘도 당연히, 다, 당연히 일 이렇게 볼 수 있겠어. 자, 어렵지 않죠? 자, 연습해보죠. 자, 이걸 구하시오. 어, 뭘 껌이지, 껌. 이거 뭘 구해. 자, 삼 피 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빼기 사 피 영 일 말씀드렸죠? 빼기 이 피 영 얘가 이가 되겠죠. 아, 뭐 이게 누가 가져왔어? 육 빼기 일 빼기 이는요, 정답은 삼. 이게 구할 수 있겠네. 그럼 얘는 뭐예요, 선생님? 오, P, 칠 뭐예요? 이거는 고려하지 않아요. 왜냐면 다섯 명 애들을 데리고 일곱 명 뽑아서 놀이공원 간다고 말이 안 되지. 뒤에 숫자가 더 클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걸 일반화 시켜보면, 일반화 시켜보면 엔피알에서요, N이 R보다 보통 크고 같을 수는 있어요. 오 피 오 되잖아. 같을 수는 있어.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앞에, 앞에가 더 큰 거죠. 이런 거 안 된다고. 또 해보죠. 자, 얘를 만족하는 n을 구하라. 자, 어, 배웠네. 오이에. 하나, 둘, 줄고 있죠? 셋, 넷. 네 개까지야. 사까지가 아니고 네 개까지야. 얘가요, 이십사. 우와, 죽었다. 다 풀어. 사 차 방정식. 우와, 조립제법 하지 맙시다. 왜냐면 어차피 다 자연수야. 몇 명. 따라서 사, 때려 맞춰. 삼, 이, 일, 이십사. 와, 끝. 따라서 n은 사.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또 해볼까요? 이제 지금부터 얘, 얘네들, 얘네들이 중요하다고. 이런 게 중요하다고.
자, 다섯 개에서 두 개 숫자 택해서 일렬을 세운다고요? 일단 일렬로 여기서 순열 기억해야 되고요. 여기서 대문자 P구나 받아들여야 되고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푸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자, 뭐냐면 얘가 첫 번째 숫자, 얘가 두 번째 숫자야. 얘네들이 지금부터 엄청 적극적이야. 자, 여기에 쓸 수 있는 경우수 몇 가지게? 다, 자, 자, 아, 지금 이렇게 볼까? 여기에 쓸 수, 첫 번째 칸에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다섯 가지 다 가능하잖아. 근데요, 여기서 두 가지, 한 개 쓰면 그냥 버리고 두 번째 남아있는 네 개에서 쓰자. 오, 사에서 두 개를 곱하면 얘는요 이십 되겠네요. 이렇게 찾는 게 더 중요해. 왜냐면 누가 공식 쓰게 문제 내겠어요? 사실 공식은 요거야. 오 피 이 해서요 오 곱하기 사에서 이십 된다고요. 아, 문제가 쉬우니까 당연히 이렇게 풀겠죠. 문제가 어려우면 절대 죽어도 이렇게 못 푼다. 알겠죠? 다 한 개 한 개 찾는 거야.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경우의 수는 노가다다. 그때 말씀드린 거예요. 공식으로 푸는 게 아니야.